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피니쉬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특히 이중 피니쉬가 되는 골퍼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이중 피니쉬가 어떤 모습인지 알 필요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인데 공을 치고 샷을 하고 피니쉬를 한 번 더 하거나 뭐 팔이 한 번 더 움직이거나 뭐 이러한 식으로 깔끔하게 피니쉬가 안 되고 뭔가 끊기는 것처럼 어, 동작이 구분되며 피니쉬가 되는 모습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이기는 한데 대부분 샷이 끝난 다음에 어, 마무리 동작이기 때문에 골퍼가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요. 뭐 그래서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저도 이중 피니쉬가 무슨 큰 문제라는 측면보다는 어, 스윙을 점검할 수 있는 하나의 좀 적절한 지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스윙의 다른 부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피니쉬를 통해서 어, 마무리 자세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튼 이렇게 이중 피니쉬가 되고 있다면, 뭐 비슷하게 피니쉬에 문제가 있다면 전체적인 내 스윙에 문제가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중 피니쉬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양팔로만, 양팔로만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하면 이중 피니쉬가 됩니다. 상체와 하체의 회전으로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하는 게 아니라 양팔로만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하게 되면 양팔이 먼저 피니쉬 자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양팔이 먼저 피니쉬를 하고 그 다음에 상체와 하체가 뒤늦게 회전을 하면서 이중 피니쉬가 되는 거죠. 이해하시기 좋게 제가 직접 볼을 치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운스윙 때 상체와 하체 회전을 잘 이용해서 상체와 하체가 먼저 회전하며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시작해 주시면 상체와 하체가 먼저 피니쉬 자세까지 가게 되고 양팔과 클럽은 뒤늦게 따라와서 피니쉬가 됩니다. 어, 양팔이 크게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린 이중 피니쉬가 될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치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상체와 하체가 먼저 회전하면서 상체와 하체가 먼저 피니쉬까지 어, 피니쉬 자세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상체가 먼저 회전하고 양팔과 클럽이 뒤늦게 따라와서 피니쉬를 해주시면 양팔과 클럽이 더 이상 움직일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방금 보여드린 것과 반대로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양팔로만, 양팔과 클럽이 먼저 가서 피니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뒤늦게 상체와 하체가 회전하게 되면 클럽은 크게 흔들리며 이중 피니쉬가 되는 거죠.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양팔로만 다운스윙과 임팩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이제 극단적인 비교긴 한데요. 아마 이런 느낌으로 어, 이해를 해주시면 이중 피니쉬가 왜 발생되는지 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 어, 이 부분을 약간 좀 다른 측면으로 설명을 드리면 다운스윙과 임팩트에서 상하체 회전이 더 강하고 어, 더 잘 회전한다면 오히려 양팔이 피니쉬 자세를 잡기 전에 스윙이 끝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팔이 다 넘어가기 전에 스윙이 끝나는 경우도 볼 수가 있는데, 어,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중 피니쉬의 반대적인 모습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튼 이러한 식으로 피니쉬 자세를 통해서 우리는 스윙의 많은 부분을 점검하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피니쉬는 이제 마무리 자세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스윙의 중요하고 많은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어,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중 피니쉬가 되는 이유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면 어, 균형이죠. 스윙의 균형이 무너졌을 때 이중 피니쉬가 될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스윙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여튼 여러 가지 이유로 스윙의 균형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균형을 잡기 위해서 이중 피니쉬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좋은 스윙을 해도 상하체 회전이 너무 빠르거나 스윙의 파워가 너무 좋거나 유연성의 문제 같은 이유로 뭐 이중 피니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어, 스윙을 하면서 이런 균형이라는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서 균형을 잃어버리면서 균형이 무너지면서 이중 피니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튼 이중 피니쉬뿐만이 아니라 피니쉬를 통해서 우리는 스윙의 많은 부분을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으니까요. 샷을 하고 날아가는 볼만 보면서 내 스윙을 점검하지 마시고 감각적으로 이 동작과 자세를 느끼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은 스윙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